내고향 장수. 장수의 인구는 지속적으로 증가하여 천구백구십 년에는 육만 이천삼백사십구 명으로 최고치를 찍었다네. 장수에 와서 꼭 관광하고 갈 명소가 있는데 장수 옥정호, 장수 옛길, 장수 한옥마을, 장수 계곡 등이 있다네. 증가하던 인구도 오늘은 일만 구천팔백삼십팔 명으로 대폭 감소했다네. 삼십사 년간 약 사만 이천오백십일 명 감소하였고 감소율은 육십팔 점 일 퍼센트라네.
산천은 의구한데 인구는 어디 갔는가? 어즈버 태평연월 꿈인가 생신가 하노라.
천구백육십 년대 산업화로 인해 농촌의 인구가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이동하는 이촌향도의 현상의 결과가 이젠 지방의 인구 감소로 나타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였네.